날 14일인가요? 금요일 날 2시에 그 첫 번째 합동 연설회가 있습니다. 그래서 대전, 잠깐만요. 제가 정확히 확인돼 봐야 돼요. 맞습니다. 2월 14일 날 오후 2시에 우리 당 전당대회 제일 중요한 첫 번째 합동 연설회가 있습니다. 대전 한밭체육관, 거기 좀 많이 좀 와서 응원해 주십시오. 지금 우리 당 전당대회는 뭐 이상하게 돼가지고 지금 현재로서는 지금 후보가 황교안 총리하고 저밖에 지금 안 남았습니다. 이상하게 됐는데 지금 보이콧 하신다는 주자 6분 주자분들도 이제 그 정도 이제 말씀하셨으니까 이제 좀 마음 풀고 다시 들어와서 같이 뛰는 게 좋겠습니다. 예, 많은 분들이 좀 걱정해주고 계시니까요. 그렇게 하시고 당 보고 계속 그거를 바꿔달라고 하면 그게 쉽지가 않을 겁니다. 예? 뭐 당이라는 것도 원칙도 있고 그런 거지. 뭐 사람들을 뭐 이렇게 하자고 저렇게 바꾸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는 안 되지 않습니까? 저도 사실은 처음에는 전당대회 좀 연기를 희망했던 사람입니다. 저도요. 근데 의사는 밝혔지만 정 그게 현실적으로 어려우면 당에서 따르는 대로 가겠다, 정하는 대로 가겠다, 이렇게 했던 사람이니까 이제 들어와서 같이 좀 해주기를 바랍니다. 정 이렇게 안 들어오시고 그러면 우리 정말 좀 이게 많이 아쉽게 되고요.
김진태 의원님, 조원진 의원님하고 빨리 함께 합쳐서 함께 하세요.
그래가지고 만약에 <clears throat> 두 명이 뛰어서 전당대회 한다는 거는 조금 이상하죠.
그래야지 이 나라 이깁니다.
예, 저는 어차피 열심히 뛰어서 1등 하려고 나온 사람이기 때문에 2명 뛰어서 1등 하는 것보다 8명 다 같이 뛰어서 1등 하고 싶습니다.
예, 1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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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등.
정정당당하게. 네. 네.
해야 돼.
그 첫 번째가 바로 2월 14일, 이제 며칠 뒤에 대전 한밭체육관에서 2시에 있으니까 많이 좀 오셔서 응원 좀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
1등.
오늘 그 김태우 수사관 저 기자회견을 봐도 그렇습니다. 이 전당대회가 일주일 연기하자, 2주일 연기하자, 뭐 한 달 연기하자 다 좋은데 거기에 정신이 팔려서 지금 싸우질 못하고 있어요. 그러는 통에 저 김태우 수사관 저 붙잡혀가면 어떡할 겁니까? 당장 2월 12일 날 수원지검 출석한다 그러잖아요. 제가 그 소리 듣고 정말 좀 걱정이 돼서 오늘은 나와 봤습니다. 절대 이런 분 김태우 수사관 구속되지 않도록 우리가 정신 바짝 차리고 지켜줘야 되겠습니다. 그렇겠죠? 네. 오늘 김태우 수사관 얘기 들어보니까 핵심은 그겁니다.
정말 이 비밀을 누설한 사람들은 다 저쪽 사람들이에요. 그렇죠. 네. 맞습니다. 특검이 수사 상황까지 누설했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? 허익범 특검이. 그래 놓고 김태우 수사관을 비밀 누설했다고 지금 오히려 조사를 하고 있잖아요. 비리를 누설한 사람을 구속하고 수사 기밀을 누설한 놈들은 이리저리 다 숨고 이래서는 안 되겠습니다. 우리가 끝까지 찾아내서 책임을 물어야 되겠습니다.
예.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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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네, 휴일인데도 이렇게 여기까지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네.
당대표로 가자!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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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들어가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예.